안녕하세요. 너너블리TV 너너블리입니다. 오늘은 채널 성장에 대한 꿀팁을 공유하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도 유튜브를 시작한 지 2년밖에 되지 않았고 구독자도 15,000명 정도라 많은 꿀팁을 드릴 수는 없는데요. 하지만 초반에 유튜브 알고리즘의 간택도 받고 지속적으로 구독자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초보 크리에이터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실 어느 정도 채널이 안정화가 되면 크게 성장에 연연하지 않고 창작 활동에만 전념할 수 있는데요. 처음 유튜브를 시작할 때는 구독자 한 명 한 명에 일희일비하게 되고 수익이 나지 않아서 지속적으로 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크리에이터의 생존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마의 구간을 최대한 빠르게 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마의 구간을 빠르게 넘기 위한 꿀팁 두 가지를 함께 알아보고 이어서 어떻게 지속적으로 채널이 성장해 나갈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초보 크리에이터의 빠른 채널 성장을 위한 첫 번째 꿀팁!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려라! 지속적인 영상 업로드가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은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인데요. 특히 초보 크리에이터에게는 정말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사실 이때는 채널이 작기 때문에 영상의 노출수도 굉장히 적습니다. 때문에 다작을 하셔서 노출수를 높여야 하는데요. 실제 초보분들은 아직 영상을 만드는 과정이 몸에 배어있지 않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다작을 하려고 하지 않으면 성장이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설프더라도 많이 만드는 것을 추천합니다. 초보 크리에이터의 빠른 채널 성장을 위한 두 번째 꿀팁! 내 영상을 누가 보는지 항상 생각하기. 꽁꽁 숨겨놓고 나만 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고 싶은 영상은 보는 사람들의 취향과 눈높이를 생각해야 합니다. 사실 내가 좋아하고 관심 있는 장르가 대중적이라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흔히 말하는 떡상, 대박이 날 수 있는 유튜브 알고리즘의 간택을 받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영상을 만드셔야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장르는 마이너하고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지 않는 내용을 영상으로 만들어 4개월 동안 하루 구독자가 한두 명이 증가하고 조회수 평균 30회를 밑돌았습니다. 그러다가 고민 끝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 있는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다행히 그 영상이 유튜브 알고리즘의 간택을 받게 되면서 일주일 만에 수익 창출 승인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어느 정도 채널이 성장하고 난 후에는 어떻게 지속적으로 크리에이터로서 활동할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꿀팁은 한 영상을 만들 때마다 한두 가지씩 고쳐나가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꾸준히 성장해 나가고 있는 크리에이터입니다.
삐뚤빼뚤 걷는 연습을 하다 보면 어느덧 바르게 걷고 뛸 수 있는 것처럼 한 개의 영상을 만들 때마다 한두 가지씩 조금만 개선해 보세요. 처음에는 내 영상이 유명 유튜버의 영상처럼 멋지지 않을 수 있지만 하나하나 쌓이다 보면 어느샌가 프로 유튜버가 될 수 있답니다. 초보 크리에이터는 실력은 미숙할 수 있지만 열정만큼은 가장 큰 크리에이터입니다. 그 열정을 원동력 삼아서 멋진 크리에이터로서 빠르게 성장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찾아주세요. 그럼 안녕!